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계정이 있어야 하는데 직원을 등록하는 동시에 계정이 생성되는 것이므로 자연스럽게 직원을 등록하면 계정이 생성될 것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이는 직원 자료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직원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좌측 검색란에 추가하고자 하는 직원의 이름을 입력 후 엔터를 치시면 보는 것과 같이 우측 정보란에 자동으로 활성화 되십니다. 우측 정보란에서 특히 빨간색 영역으로 표시되어 있는 항목을 입력하신 이후에 하단에 보이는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직원은 등록이 완료될 것입니다. 그러나 방금 언급드린 세 가지 필수 항목 중 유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수업의 여부에 따라서 수업이 없으시다면 직원, 수업이 있을 시에는 선생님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데스크나 원장님이시면서도 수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우선순위인 선생님을 선택해 주신 이후에 하단에 직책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할 시에는 별다른 특이사항은 없으나 되도록이면 번호 사이에 하이픈을 넣어주시는 것을 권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항목을 기입한 이후 등록을 누르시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알림창이 뜨시게 될 겁니다. 알림창을 통해 확인할 수 있듯이 등록이 완료되면서 이름, 즉 조남이 계정이 되실 거며 현재 암호, 즉 초기 암호는 일이 될 것입니다. 확인 버튼. 두 번째로 보이는 알림창에 대해서는 차후 정확히 설명드리겠지만 학생들과 동일하게 직원들도 출퇴근 시간 적용 여부를 통해서 차후에 출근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뒤쪽에 보이는 출입카드 번호란을 반드시 입력하셔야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업무 인수 인계창이란 알림창도 나오시는데요. 이 부분 또한 선생님의 경우에만 적용되는 사항이며 기존 선생님께서 맡고 계신 담당과 담임을 새로운 선생님에게 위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차후 영상을 통해 정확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등록은 완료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직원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등록 과정과 동일하나 유형을 직원으로 선택하여 주신 이후 나머지 사항은 동일하게 입력해 주시겠습니다. 필수 항목을 기입한 이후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앞선 선생님 등록 과정과 동일하게 알림창이 뜨실 건데요. 선생님 등록창과 다른 점이 한 가지가 있다면 선생님 등록할 시에는 초기 암호가 일이고 아이디가 이름인 알림창이 나오셨는데 직원의 경우에는 그 알림창이 존재하지 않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동일하게 아니요, 아니요를 누르게 되시면 등록은 완료가 되십니다. 직원을 등록한 경우에는 반드시 경영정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권한을 주어야만 로그인이 가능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도 영상으로 권한을 부여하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심 업무에서 직원을 등록한 이후에 별도로 경영정보를 통해서 권한을 부여하는 기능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프로그램은 경영정보를 키셔야 하고요. 말씀드렸듯이 원장님의 계정 혹은 모든 권한이 있는 계정으로만 경영정보는 실행이 되실 겁니다. 경영정보를 실행한 이후 파란색 버튼의 권한 부여 기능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권한을 부여할 직원을 체크해 주시겠습니다. 이후 가운데 있는 권한 유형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 권한은 상당히 세분화되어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실장님의 경우 부여하는 권한을 간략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이는 수납 책임과 그 아래 보이는 수납 직원을 실장님에게 보통 부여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차이를 설명드리자면 수납 책임은 차후 매출을 조회하실 때 본인의 계정뿐만 아니라 모든 계정으로 받은 돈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며, 하단에 있는 수납 직원의 경우에는 본인의 계정으로만 받은 돈을 조회하실 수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차후 권한에 대한 별도 영상을 통해서 더 정확한 설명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납 책임, 수납 직원 중 한 유형을 클릭해 주신 이후 해당 유형에 속하는 권한이 아래쪽에 조회되시면 우측에 보이시는 파란색 화살표 두 개 버튼을 눌러주시겠습니다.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직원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완료됩니다.
계정을 등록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계정을 삭제하는 방법인데요. 계정을 삭제하지 않게 되면 차후에도 로그인이 가능하게 되므로 학원 정보, 즉 개인정보에 대한 유출이 있을 수도 있으니 직원이 퇴사하였을 경우 앞으로 알려드릴 것과 같이 퇴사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영상에 따라서 저희는 선생님과 직원, 두 직원을 입사시키는, 즉 계정을 생성해 보았는데요. 계정 생성과 마찬가지로 차후에 직원이 퇴사하였을 경우에는 반드시 프로그램에서도 직원을 퇴사, 즉 계정을 삭제해 주셔야 되는데요. 계정을 삭제해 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자료 화면을 들어온 이후에 직원을 검색했던 커서 위쪽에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현재 프로그램에 등록된 계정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퇴사한 직원을 클릭해 주신 이후에 오른쪽으로 정보가 활성화되시면 중간에 보이시는 퇴사함 옵션을 체크해 주시고 내용을 바꿔주신 이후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로그 없이 아예 정보를 지우시고 싶을 때는 삭제 버튼을 누르게 되실 겁니다. 수정을 눌러주시게 되시면 알림창에 퇴사함으로 처리하시겠습니까? 라는 알림창이 뜨실 겁니다. 얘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수정 완료라는 확인창과 동시에 조회 버튼을 눌렀을 때 존재하였던, 재직하였던 직원이 조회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후에는 조회 버튼 위에 있는 퇴사자 포함 체크를 하신 이후 다시 조회 버튼을 클릭하게 되시면 퇴직한 직원이 보일 거고 뒤에는 가로치고 퇴사의 퇴자 약자가 보이게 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복직하였을 경우에는 다시 근무 중으로 바꿔주신 이후 수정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다시 조회가 되실 겁니다.